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 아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은 51지역을 탈출하라고 하나요? 네, 미국에서는 52지역이죠. 그쵸?
네.
52지역이라고 이제 외계인이 출몰하는 지역인데요. 이 지역을 이제 게임에서는 51지역이라고 하고 탈출하라고 하는 겁니다.
네, 영화에서 되게
잘 건너야 돼요. 나 차에 치였어.
네, 저도요. 영화에서 되게 유명한 게임이죠.
그런가요? 와, 이거 너무 무서워. 차가 막.
차
와.
가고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알겠습니다.
구매를 취소 누르시고.
자.
저는 어차피 로벅스가 없기 때문에. 와! 오, 저도요, 저도요.
나 건넜어. 자.
와!
여기 닿으면 죽어.
네네네.
와. 하나하나 다 위협이군요. 다시 건너, 아니지.
아니, 이거 먼지인데 왜 죽지?
피해야 돼.
아빠?
게임이니까요. 와, 전봇대를 기어 올라야 되나봐요.
나 이쪽으로
전봇대를 기어 오르래. 설명이 많죠, 그쵸?
네, 너무 설명 많아. 아. 근데 이게 뭐지?
자.
아.
어휴.
TNT네.
아.
아빠, 먼저 확장하고 계세요.
그러는데요? 잠깐만요. 여기 다이너마이트를 손에 들고 어떻게 클릭을 해야 돼? 마우스로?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뻥!
빨리, 빨리. 아빠!
예?
저도, 아빠가
같이 갈 수 있나? 너 같이 못 가나 봐요. 따라와야 되나 봐. 아들 어서 와.
아치라, 아빠.
위험해. 다이너마이트 터질 거야.
아치라.
가자.
근데 아직 저희 저장 안 했거든요.
아, 그래요? 여기가 저장대 아닌가?
저기서 저장 안 해요. 네.
갑니다. 후, 여기.
아니, 이거, 왜, 아니, 사람을 주의, 이거, 외계인을 주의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왜요? 왜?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전 계속 저장 버튼이 안 뜨고 있어요.
왜요?
저도 몰라요.
한번 해봐, 너. 되네.
된다.
이거 사람이야?
눌러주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왜? 죽어.
아.
아, 오, 안 죽었다.
예! 아.
나 됐다.
와, 넌 한 번에 갔어?
아, 여기구나. 열쇠를 주워야 돼. 아, 갑자기 떨어지고 막 난리야.
떨어져.
나 안 닿았는데.
조심해야 돼. 예, 통과했습니다. 뭐야. 나도 깜짝 놀랐네. 키를 먹어야 된대, 아들.
네, 맞아요.
키 먹었어?
아니요. 제가 지금 먹을 거.
여기는 키 없어? 아, 거기 키가 있네. 너무 많이 왔네.
왔다.
아!
아빠 안녕?
나 죽었어.
아, 오!
왜?
이거 너무 낯이 익는 맵인데, 그거 보석상을 탈출하라, 그거.
보석상을 털어라.
네, 그건데?
그랑 비슷해?
네, 아니, 그냥 아예 똑같아요, 이거.
그거 만든 사람이 만들었나봐.
이런 똑같은 맵 이런 거 싫어하는데. 난 새로운 맵을 원해!
오케이. 키. 키 어딨어?
저기를 건너야죠.
이거?
네.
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올라가야 되나?
네.
이건 뭔가 뛰어내려. 오케이. 먹었고요. 후.
아빠 건 소리가 들리네.
후. 이쪽으로 내려가. 으아! 오케이. 복잡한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빨리 가, 빨리.
이야. 추추추추.
아빠 보인다. 아빠 저 위에 보여요?
어디? 네, 보이네요. 아빠도 얼른 따라갈게. 그러네. 여기 진짜 그 맵이랑 비슷하다. 그치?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우리 많이 죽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가도 되죠.
네.
여기는 점프해야 되네.
눈속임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 으아!
아니요, 아빠가 말하고 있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래요.
아,
왜? 죽었어?
네. 어려운 것도 아니고 쉬운 것도 아니야. 이건 점프를 해서 잘 가!
근데 이게 닿지 말아야 될 것에 아주 살짝만 닿아도 죽네.
네.
그치?
저도 방금 전에 파란색 안 닿았는데 죽었어요.
잘 피해야지. 이게 굉장히 예민한 맵이다.
이번엔 이렇게.
후!
오, 나 안 죽었어. 다음.
후! 후!
이 게임에서는 다음 걸로 추적되는데.
아! 아!
아, 아빠!
다 왔는데 죽었어.
저 떨어지기도 하고 레이저에 닿기도 해서 죽었어요.
어떡해, 그럼. 조심히 우리 탈출하도록 하자.
빨리, 그 뭐지? 머시기를 탈출하자. 뭐죠?
뭐시기?
그거, 뭘 탈출하라는 거야?
51지역.
아, 지금까지 외계인 한 번도 안 나왔는데?
그러네요. 어쩌면 외계인은 안 나올지도 몰라. 그치?
지금 나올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이 레이저를 피해야 된다.
우주선, 로켓, 로켓.
오, 뭐야, 이거.
뱅글뱅글.
오, 뭐야! 저기구나.
뱅글뱅글.
설명을 역시 안 들으면 안 되는.
뱅글. 뱅글. 어디 가냐? 이쪽으로. 그리고
죽어버렸던 것이다.
어떻게 가지?
오, 빨리 가.
아들, 나 길 모르겠어.
네? 저도 모르겠어요.
아빠를 배반한단 말이냐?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디? 여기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거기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올라가?
네.
여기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반대로?
저기 환풍구 있는 건 다른 곳이요.
이쪽으로?
네. 제 함정이 왜 그냥 한 곳에 모여 있겠어요.
그러게요.
자, 점프, 점프, 점프.
후. 너무 무섭다, 맵이. 맵이 너무 무서워. 예, 저장했고.
여기, 여기인 줄 알아. 아무튼, 전 잘 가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아들.
로켓 출발합니다!
로켓 타고 갔어, 너?
네.
아빠를 두고? 배신자.
아빠도 이제 곧 오게 될, 달이다!
달까지 갔어?
네.
무슨 맵이 스케일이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뭐야?
저 점프력도 너무,
여기서 갈 수,
저 점프력 높아졌어요. 허잉.
유후, 나도 다음 단계로 갑니다.
아빠, 이건 또 그 부잣집을 털어라 그거 맵이랑 비슷한데.
네. 그래? 어이, 뭐야? 어우.
방금 전에 말할 때, 왜?
클릭하래. 아, 그래서 우주선을 타라고? 오케이.
네. 아, 이거 너무 쉽게 풀리는 거 아니야? 점프력이 이만큼 높은데. 잠깐만. 이거 빨리 달리기라고 있으면 좋겠어. 빨리 달리기 있네. 정말로. 내 소원대로.
예, 문을 열었습니다. 알겠어. 아, 문 열었는데 죽으면 어떡하냐. 그치?
계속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스피드 맵이었다니? 저기 뭐가 있어. 저거 UFO의 주인 아닐까? 허!
문 연다.
거기 아니죠.
여기 아니야?
거기 문 아니죠.
그러면 내가 반대로 왔나?
다른 쪽 문이죠. 아니, 저기 문 열렸잖아요.
아! 와, 이거 이런 트릭을 쓰다니. 그치?
잠깐만. 나 저쪽으로 갈래.
방사선 물질이 흐른다!
나 저쪽 가서 UFO의 주인을 볼래.
그러다 죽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
저거 뭐야?
나도 우주선에, 성이 있네?
저거, 우주인이군.
이거 불하고 조심해야 돼. 여기 어디야?
분하고 어차피, 다 하도 돼요. 거기 다리예요.
여기 어디야? 올라가래. 스피드.
어휴, 나 죽을 뻔했네. 아, 퀄리티가 너무 커.
높아. 퀄리티는 높다고 하는 거야. 아, 오, 중력의 영향으로.
느려졌어. 그리고 아빠.
예.
산소통 없는데 갈 수 있는 거야?
여기가 이제 스피드라는 거고, 그쵸?
네. 여긴 또 스피드 아닐까?
어디?
아, 스피드였으면 좋겠다.
여기.
너무 답답해.
스피드. 나는 스피드 안 되는데?
아니다.
갑자기 되네.
여긴 스피드가 아니었다고 한다. 그래서 여긴 너무 답답하다고 한다.
후.
또.
후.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아빠 이거 너무 느려요. 그냥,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쉽게 가면 되는데.
그래? 우와, 여기 있네. 어떻게 가야 돼? 타 넘어야 돼?
아니요?
여기 위로 가야 돼?
아니요?
그러면.
그냥 거기로 가보세요. 스피드가 좀 커요.
여기서? 그러네. 이거 브라보 밟으면 안 돼?
네. 그런데 이때까지 저장대가 안 나오고 있다고 한다.
이거 브라보 안 밟으면 죽는데?
네! 분하고 밟아야 된다니까.
밟으면 안 돼. 그러니까 니가 네 그랬잖아.
아. 그러네.
장난 아니야.
<laughs> 오, 갑자기.
저장대도 없었는데 아빠 죽으면 완전. 자, 아하.
와! 저, 51구역에 그 실험용으로 왔어요.
오. 네. 그래요.
뭐야. 오, 이거 옆으로 하는 맵인데?
<laughs> 입체적인데?
뭐야.
우와, 나 떨어진다. 살았다. 쉽게 죽지 않네?
아!
왜? 어떻게 됐어?
저 여기 밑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죽진 않지만, 그래도.
네.
와, 이거 옆으로 하는 맵이야.
신기한데요. 자, 갑니다.
그때 그 군인 맵처럼, 죽지는 않네.
<laughs> 그린맵?
오.
아빠가 영원히 말뚝 박았던 그 훈련소 맵?
네네네. 네. 아니, 이거, 외계인 얼굴인가?
왜?
안녕하세요.
간다.
외계인 얼굴.
간다.
좀 그만해.
나도 들어간다.
좀 그만 다져.
다지는 거야?
네.
이야.
그러면은, 옆으로 보는 게임이.
갑니다.
이거! 이거, 그거.
어휴,
야구장을 탈출하라 맵이었지.
다시 중력이 작동하네.
네.
다지는 맵. 다져. LA라는 도시에서 이걸 다지면 LA 다저스. 알았다, 안 할게. 미안하다!
빨리!
어디야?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앞으로 가네?
아!
또 올라가겠지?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건 다른 친구예요. 여기 외계인들만의 그거 아니야, 이거?
숨었다가
외계인들만의 그, 뭐지? 이거, 여기 아니구나. 맞나? 몰라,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한 번에 통과, 한 번에 통과.
뭐야, 이거 점프해야 돼.
으, 오케이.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아들?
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저기, 아빠!
네?
저랑 같이 가요.
아니, 이거 뭔데?
저 제 시체예요.
흐!
세 칸을 뛰어넘어야 돼.
흑! 아, 깜짝. 슥! 흑! 흑!
내가 갑자기 밀리고 있네. 아, 빨리!
왔다.
아빠! 같이 가!
뛰어, 뛰어, 뛰어! 아, 여기까지 못 오네.
같이 가! 오, 오케이.
왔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응.
또 반대로 또 가야 돼?
이쪽에도 있어? 네.
뭐야? 간다, 조심해라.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무슨 고생이냐.
이쪽으로 그냥 내려가는 것 같은데? 맞네! 내려갈 수 있네.
그래?
이거 외계 전용 식탁이다.
아, 여기 가면 죽는구나.
네네네.
몰랐네.
그래도 어차피 저장돼 있어서. 오! 오! 퀄리티 대박인 맵인데, 이거?
왜?
버튼 누르면 바로 막 뭐가 돼요.
네.
라라라라.
후! 다 왔다.
뭐야! 날 외계인으로 만들려고 하나?
어서 가자. 없어지겠다, 이거. 오, 큰일 날 뻔했다.
응.
버튼 두 개 누르래.
네.
각각의 옆에 있대. 텔레포트가 열린대, 그러면.
아, 텔레포터구나. 나는 나를 외계인으로 만드는 기계인 줄 알았네. 저요?
오케이. 이거 뭐야? 밟아도 돼? 안 빠져?
네네네.
오호.
와!
아슬아슬하군.
레이저 깨. 처음부터 다시 깨요.
너 떨어졌어?
네. 떨어진 게 아니고 레이저에 닿았어요. 그래도 저거는. 아빠! 같이 만나!
어서 와. 이 레이저에 닿으면 죽는단 말이지.
네네.
어떻게 안 닿을 수 있어, 근데?
어쨌든 모르겠어요.
죽었다. 안 다음에 어려운 거 먼저 내가 하겠다, 그러면. 알겠느냐?
어려운 거?
레이저.
난 됐다, 됐다, 됐다. 아, 다시 가야 돼?
레이저 좀.
다시 가야 되지, 그럼. 아, 아빠! 좋은 점 있어요.
뭐야?
죽으면 돼요. 이미 왔네? 참 편리한 기계구만.
너 이거 어떻게 건넜어?
네, 저거 딱 맞춰서 건너면, 뭐야! 거대 외계인한테. 역시 이런 게임은, 아니, 여기 속이 나와야지.
두 개 누르기만 바로 이동하나 봐.
네네네.
굳이 안 가도 그치?
네. 네.
야하.
그건 이미 눌렀잖아.
아, 그러네. 아, 누른 건 저장돼 있어?
네!
아, 난 또.
초록색으로.
그렇구나. 이게 어떻게 건넜다 했어, 너?
네?
아, 하나가 높으니까
으드드, 치치로 건너기.
하나 그냥 지나가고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심장 펀치.
그러네. 하나는 높으니까 오!
헛둘, 헛둘.
으지지지지지지지.
오케이. 오, 갈비뼈.
이거 뭐야? 외계인 갈비뼈인가 본데?
네.
호호. 어떡하냐, 방귀야.
죽었다.
드디어
외계인한테 먹힐 것입니다.
감히 외계인 날 먹는, 이야, 외계인 입이다, 입.
네. 헛돌.
건방진 외계인 녀석이 날 먹었다.
뭐야. 아, 헛돌.
아.
헛돌.
왜 죽어?
헛돌. 아, 저기 다 왔잖아, 피.
아, 빨간색에도 닿으면 죽어?
핑크.
핑크색뿐만 아니라?
아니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런가 봐.
이제 무지막지한 똥이 나오는구만.
아, 그렇지. 입으로 들어가면 똥이 있지.
그래도 난 한 방에 통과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다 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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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왔어?
네.
기다려줘. 아빠랑 같이 인사하고 마치도록 해요.
이건 저희가 했던 건데.
알겠죠? 딴 데로 가지 마.
이거 점프력이랑
이거 어디로 가? 31단계가 마지막인가 보네. 아빠 지금 30단계거든요. 28단계거든요.
외계인 입속에서.
여기. 으! 마음에 들지 않아. 나 자꾸 죽어. 마음에 들지 않아.
아!
자! 아들 놀이하고 있으세요.
네.
후! 후!
여러분들, 제가 놀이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에서 쓰는 바로 핵초 간단한
후. 네. 핵초 간단한.
다 깨면 할 수 있게 되는 맵을 다 깨면 할 수 있게 되는 게임입니다.
네. 그런가요? 뼈다 이제. 뼈를 어떻게 가야 돼? 아들 어떻게 가야 돼?
뼈를 밟고 가야죠.
아, 그건 아는데 어느 쪽인지 묻는 거 아니냐?
둘 쪽 다 줘.
그런 것이요?
응. 헛돌, 헛돌.
자, 둘 다로 가야 된다. 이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도망쳐. 전 핵초보 친구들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초보 친구들!
아들, 난 길을 모르겠어. 오케이. 뭐야? 여러분, 아들이 화장실에 갔습니다. <laughs> 아빠가 지금 열심히 탈출하는 동안 아들은 화장실에 갔습니다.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죠. 그 전에 아빠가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후. 후후.
자, 아들! 말을 하고 가야지. <laughs> 갑자기 멈추면 이상하잖아.
네, 뭐.
아들이 화장실을 갔다는 사실을 아빠가 이미 알렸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왜 안 돼요?
부끄부끄.
뭐가 부끄러워? 화장실은 누구나 가는 것이다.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구나. 이거 뭐야?
제가 아빠를 기다릴게요.
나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똥. 똥 싫어! 아! 똥 밟아서 죽었어요.
똥똥똥똥.
아, 으아.
난 한 번에 통과했나?
아, 한 번에 통과했다고요, 똥을?
네네네.
대단한데. 이 똥은 무서운 녀석들이라 한 번에 통과, 아! 또 똥 밟았어요! 똥 밟으면 죽는 이 무시무시한 세계입니다.
그럼 아빠 똥 묻었네? 아빠?
통과했다!
똥 묻었네요, 아빠.
오. 하지만 새로 태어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들! 아들! 오, 왜 이렇게 빨라?
점프!
나도 점프, 예! 우리는 끝났다!
여기서 뭐 무기 같은 거 있으면 스토리 볼 때 내가 아빠한테 휘두를게.
<laughs> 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나요? 아빠와 아들을.
즐거운 인생.
아, 싫습니다. 여러분.
안녕!